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염블리예요. 러프젤과 포니젤로를 사용해서 체크네일 아트를 보여드릴게요. 베이스 젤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. 러프젤을 올리기 전에 러프젤과 유사한 컬러 젤을 한번 바를 거예요. 젤을 브러쉬 앞 뒤로 충분히 먹이시고요. 러프젤만 도포할 경우 러프젤의 알갱이가 큐티클 쪽에 닿았을 때 고르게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큐티클 라인과 사이드 라인까지 예쁘게 보이도록 유사 컬러를 도포해줍니다. 손톱이 얇은 경우는 오버레이 하시는 게 좋고 보통의 경우는 생략하셔도 돼요. 러프젤 웜 그레이 컬러인데요. 러프한 질감의 젤이어서 이름이 러프젤입니다. 러프젤은 쫀쫀하고 탄력 있기 때문에 브러쉬가 길고 탄력이 부족하면 이 젤을 다루기가 어려워서 모가 짧고 탄력 있는 브러쉬를 추천드려요. 역시 브러쉬의 앞뒤로 젤을 충분히 먹여주시고요.
러프젤을 떠서 큐티클 중앙 쪽 가까이 내려놓고 브러쉬로 젤을 공 굴리듯이 굴려주세요. 큐티클 라인에 맞추듯이 밀어 올리고 사이드 라인 양쪽 다 맞춰주세요. 중간부터 지그시 누르면서 쭉 내려주세요. 러프젤 세트에 들어있던 샤인이지도 오늘 사용해볼게요. 이건 그냥 막붓으로 쓰고 있는 아이인데요. 샤인이지 글리터를 찍어서 젤 위에 털어내고 스펀지에 글리터를 묻혀 토닥토닥 해주세요. 뭉치지도 않고 아까보다 더 정리된 느낌으로 올라가 있어요. 질감젤은 일반 컬러젤과 다르게 두께감이 있어서 넉넉히 2에서 3분 정도 큐어해주는 게 좋아요. 스펀지 파일로 free edge에 매끄럽지 않은 부분을 다듬어주세요.
그러면 사이드라인과 free edge가 깔끔해진 게 보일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젤 클리너로 미경화 젤을 닦아주는 걸 권장해요. 이때 비비지 않고 톡톡 눌러서 닦아줍니다. 포니젤로 판초 옐로우와 다이아미 롱 스트레이트 16호 브러쉬로 굵은 선을 그릴 거예요. 통젤은 무조건 브러쉬에 젤을 먹이는 작업을 하셔야 사용감이 좋아요. 선을 그릴 때 손의 힘을 적당히 뺀 상태에서 내려줍니다. 포니젤로 허스키 그린 컬러로 얇은 빗금을 쳐주세요. 마지막으로 스펀지에 모스티브 진짜 매트를 발라서 토닥토닥 해줍니다.
선을 그릴 때 삐뚤어지거나 번질 수 있는데 젤 클리너를 묻힌 브러쉬로 라인을 정리해주면 돼요.